안녕하세요. 조진표입니다. 이번에는 서울시립대 도시행정학과 학생들이 졸업 후에 어떤 진로를 택하는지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서울시립대 도시행정학과 홈페이지에 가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자부심을 가지고 천구백칠십삼 년에 설립된 이래 도시행정 분야에 있어서 전국 최고, 한자를 두 개가, 두 개를 썼죠. 제일 오래되기도 하고 제일 좋기도 하고 한 학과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실제로 맞는 얘기죠. 우리 서울시립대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그런 공립대학이죠. 어, 그 안에서도 칠십삼 년도에 도시행정이라는 학과를 처음으로 설립해서 지금 최고를 유지하고 있다. 이런 자부심으로, 어, 홈페이지에, 어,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자, 그러면 도시행정학과에서는, 어, 어떤 수준의 아이들이 지금 입학을 하고 있느냐, 그걸 보기 위해서 작년 입시 결과를 좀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에 일곱 명을, 어, 이천이십사 년 대입에 뽑았는데, 어, 합격자의 오십 퍼센트 컷이 내신 일 점 팔오 등급, 칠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일이 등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어, 수능 최저가 있거든요. 수능 최저가 있고 그다음에 일 점 팔오, 이 점 일이, 뭐 공부 잘하는 애들이죠. 그렇죠? 그냥 평범한 일반고로 치면 반에서 한, 어, 이, 삼, 사 등 하는 아이들이, 어, 입학하는 그런 곳이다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는 열한 명을 뽑았는데 경쟁률이, 어, 무려 이십오 점 오 대 일을 기록을 했고요. 어, 커트라인의 칠십 퍼센트 컷, 삼 점 구오 등급이 합격자의 칠십 퍼센트 컷이다. 아마, 어, 학생부 종합전형이 이게 수능 최저가 없었을 텐데요. 삼 점 구오 정도 되면 아, 내가 공부가 안 되니까 여기는 그래도 충분히 합격하겠다 이런 마음은 아니겠죠. 아마 저 삼 점 구오 여기는, 어, 특목고 아이들이 많이 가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또 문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아, 외고가 전국에 되게 많거든요. 외고 학생들, 자사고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지 않았겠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능 봐서 정시 가군에서는, 어, 우리 칠십 퍼센트 컷이 백분위 기준으로 구십 점 이 퍼센트, 어, 그러니까 대부분의 과목들을 그래도 이 등급 안짝에는 들어오는 친구들이 정시에서도 합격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어, 좀 상위권 학생들이 입학하는 그런, 어, 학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시립대의 장점이 뭐죠, 여러분들? 너무 등록금이 쌉니다. 어, 굉장히 전국에서 제일 저렴한 등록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굉장히 좋죠. 그래서 부모님들의 부담을 많이 줄여주고, 또는 본인이 아르바이트해서 저기 등록금을 낼 때 굉장히 비싼 대학들이 있는데 거기는 아르바이트 하기가 너무 힘든데 우리, 어, 시립대에서는 공부에 좀 매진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있다라는 거, 그것도 저는, 어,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도시행정학과에 가면 어떤 능력을 키우느냐? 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쟁점 및 이해 분석 해서 도시 및 도시행정 관련 이슈에 대한 관심을 갖고 정보를 수집하여 문제 현상을 인식하고 판별하는 능력을 키워주려고 노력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빅데이터에 근거하여 데이터를 이해하고 분석할 수 있는 능력, 이것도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인문사회 쪽이라도 요즘은 에이아이, 그 다음에 빅데이터, 이런 통계 기반의 수학 기반의 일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문과라고 하더라도 논문을 써야 되면 논문은 근거가 있는 어떤 사회적 실험들을 같이 문과에서도 해야 되죠. 그러니까 분석을 굉장히 잘해야 돼서 문과, 이과 골고루 수학이 굉장히 중요한 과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도 학생들의 성장 잠재력을 평가를 할 때 수학 성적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성장 잠재력을 비교하는 한국은행의 보고서가 있었는데 거기에서도 수학 과목을 쓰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는 문과니까 수학 관심 없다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 최대한 수학이 어렵더라도 관심을 가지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도시 및 행정 관련된 이론들을 배운다. 도시 및 행정 관련 문제 해결을 위한 정책 제안 능력을 키운다. 그 다음에 이제 아예 그냥 데이터 사이언스 이해 및 활용이라는 분야가 따로 있죠. 다양한 도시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이해하고 종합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것이다. 데이터를 굉장히 또 강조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공공성 함양. 아, 도시는 공공적인 게 굉장히 강하죠. 공적 책임에 대한 윤리관 정립, 도시민으로서 사회적 책임, 도시 문제 및 일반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창의성을 발현시키는 능력, 이런 것들을 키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읽어봐야 아, 학생의 입장에서는 아, 나 공부 좀 하고 싶다. 어, 저기 괜찮아 보이는데 이런 마음이 들어야 좀 더 깊게 알아보게 되는 거죠. 그냥 머릿속으로만 도시행정학과 하면 감이 안 잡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자꾸 읽어봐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도시행정학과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어, 졸업하고 어떤 진로를 택하고 있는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시행정학과 홈페이지에는 좀 구체적으로 이천이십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월 졸업생 취업 현황이라고 어, 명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 개년도에 최근에 졸업생들의 진로를 우리 좀 대외적으로 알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만 이렇게 제공하는 것도 굉장히 상세하게 제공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 우리 도시행정학과가 한, 한 학년에 매년 사십 명 정도를 뽑는다고 했을 때 약 백오십에서 이백 명 정도 사이에 어, 취업 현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시행정학과를 졸업하고 가장 많이 가는 곳이 어디냐? 일 번 공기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공기업에 우리 졸업생의 취업한 학생들의 이십구 퍼센트가 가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러면 어떤 회사냐? 공기업 좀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는데요. 시설공단, 어, 서울시 시설공단이겠죠. 우리 서울시 대학이기 때문에 서울시 시설공단 어마어마하게 큰 조직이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뭐 월드컵 경기장이라든가 청계천이라든가 이런 거 다 어디서 관리합니까? 우리 시설공단에서 관리하죠. 그 다음에 에스에이치공사, 서울시 주택공사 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엘에이치공사, 어, 이것도 역시 주택 관련된 곳이죠. 서울교통공사, 서울시 농수산식품공사, 주택금융공사, 우리 수자원공사, 인천항공공사, 한국도로공사, 농수산식품유통공사, 국민보험공단, 관광협회, 장학재단, 한국장학재단이겠죠. 서울신용보증재단, 국민체육진흥공단, 케이비에스 한국전력, 한국부동산원 등으로 가고 있다. 이게 가장 많이 가는 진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회사들이 우리 취업 쪽에서는 굉장히 알짜 회사라고 되어 있거든요. 정말 가면 대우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뭐 일도 좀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이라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회사들인데 거기에 이 졸업생들의 이십구 퍼센트가 최근에 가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건 되게, 어, 좀, 어, 대단하네요. 그 다음으로 이제 많이 가는 곳이 금융권이라고 되어 있는데 금융권의 이십일 퍼센트 가가고 있는데 어떤 금융권이냐? 토지신탁, 한국자산신탁, 코리아신탁, 엠디엠 플러스 이런 약간 부동산 관련된 회사들이네요. 신탁회사. 신탁은 여러 가지를 하지만 또 부동산 펀드나 이런 것도 많이 운영하니까 관련돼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엠디엠 플러스도 부동산 관련된 회사죠. 어, 거기까지 있고 일반 금융권인 국민은행, 기업은행, 신한은행, 새마을금고, 삼성증권, 흥국증권 이런 데 가고 있다. 그러니까 약간 앞쪽은 전공에 좀 더 맞춰서 도시니까 토지 관련된 것도 있을 테니까 같다라고 볼 수가 있고, 물론 은행에서도 부동산이나 토지 관련된 일들을 할 수도 있겠지만 뒤에는 일반 금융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무튼 이십일 퍼센트를 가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민간기업, 어, 분류가 공기업, 금융권, 민간기업 이렇게 되어 있는데 민간기업으로도 많이 가고 있다. 십팔 퍼센트가 가고 있는데 최근 사 년 동안 어디 어디 가고 있느냐? 네이버, 엘지전자, 현대백화점, 유한양행, 쌍용건설, 한화육삼시티, 현대엔지니어링, 엔에이치엔, 호프만 에이전시 코리아 등을 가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재밌게도 이거 제가 그대로 옮긴 건데 네이버, 엔에이치엔 요거 같은 회사인데 그죠? 아마 무슨 자회사를 썼거나 아니면 어디 취직했나 써내라 그랬더니 한 사람은 네이버 써내고 한 사람은 엔에이치엔 써내서 그런지는 몰라도, 어, 같은 회사인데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호프만 에이전시 코리아는 외국계 회사죠. 아마 피알 홍보 회사일 겁니다. 거기에도 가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다른 그 학과랑은 달리 공기업과 금융, 약간, 어, 좀 흔히 말하는 안정성이 높은 그런 직업 쪽에 많이 가는 것으로, 어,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민간기업이 삼 순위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순위로 많이 가는 것이 또 다시 공공기관, 시청, 구청, 교육청, 문화체육관광부, 산림청, 경찰서, 우정사업본부 등의 십칠 퍼센트가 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와, 이게 만약에 진짜 우리 아, 학생들이 다 가는 곳이라면 취업의 질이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기타, 어, 설명이 없이 기타가 삼 퍼센트라고 되어 있, 있습니다. 기타가 뭘까요? 그러니까 요 외에 회사들을 갖거나 뭐 이런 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전문 연구직에 일 퍼센트, 어, 가 있다. 그러면서 예로 코리아 스탠다드 감정평가법인 여기에 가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전문 및 연구직이, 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 감정평가사가 일 순위로 나오더라고요. 감정평가사, 어떤 여러 가지의 자산 가치를 평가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전문직이라고 볼 수 있는데 감정평가사, 회계사, 노무사 뭐 이런 사람들이 다 전문 및 연구직에 드는데, 최근에는 <clears throat> 많은 비중은 아니지만 이렇게 감정평가사로 이 전문 및 연구직에 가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만 처음에는 보고, 와, 이거 그래도, 어, 도시행정학과에서는 잘 해놨구나, 분석을. 그래서 학생들한테 정보를 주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됐었는데, 제가 이제, 어, 숫자에 민감하니까 이걸 또 다 더해봤거든요. 더해봤더니 백 퍼센트가 안 되더라고요. 백 퍼센트가 안 되고 십일 퍼센트가 비더라고요. 그래서 대체 이 십일 퍼센트는 뭔가, 기타도 아니고 십일 퍼센트가 이렇게 비어 있는데, 여기에 뭐 많은, 어, 저기 그 함축된 내용이 들어가 있을 텐데 이거에 대한 설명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취업 준비 중인 건지, 어, 기타가 만약에 일반 프리랜서나 더 다른 기업이라면 이 십일 퍼센트는 뭐, 어, 설문 당시에 취업 준비 중이었던 건지 그건 알 수가 없는데 십일 퍼센트가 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죠. 우리 어, 도시행정학과의 공식 대학 알림이에 올라와 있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취업률이 어떻게 되느냐 했더니 육십사 점 칠 퍼센트라고 나오더라고요. 여기 취업률은 진학한 걸 빼고요. 취업 대상자인 사람들이 실제로 취업한 비율을 얘기하게 되는데, 아마 요걸로만 보게 되면 여긴 십일 퍼센트고 요건 요거니까 이 취업률 조사 다음에 좀 더 취직을 많이 했던, 그러니까 취직 준비 기간이, 어, 조금 더 길었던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데, 아무튼, 어, 우리 홈페이지에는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건 이제 제가 보기 좋게 여러분들한테 정리한 거고, 어, 실제 홈페이지에는 이런 그림이 나와 있더라고요. 너무 좀 덤해 보여가지고 제가 앞에, 어, 장표를 설명을 위해서 다시 만든 겁니다. 이거 다 더해보니까 팔십구 퍼센트더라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어, 어찌 됐든 저게 최근 사 년간의 졸업생의 진로를 얘기하고 있는데 도시행정학과가 가서 적성에 맞고 그리고 가서 열심히 하게 되면 꽤 퀄리티가 높은 그런 직장에 아까 말한 안정성이 높고 선망의 대상이 되는 그런 공사들이 굉장히 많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가장 많이 취직을 하고 있구나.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서 나 이과 안 맞아 하면서 어, 또 겉돌게 되면 저런 또 진로를 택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도시행정학과가 어떤 학과인지 정확하게 알고 가서 적성에 맞고 충실한 어, 학업 생활을 한다면 꽤 진로는 좋은 거라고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어, 도시행정학과 홈페이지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우리 학생들이 좀 봤으면 좋겠는데 어떤 학생들이 오면 좋으냐, 도시행정학과에 아예 써놨습니다. 도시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다양한 분야에 포괄적으로 관심이 많은 친구들이 오면 좋다. 도시라는 게 너무 재밌잖아요. 우리 서울만 하더라도 부산만 하더라도 구성이 굉장히 다양하고 그 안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환경 문제부터 여러 가지 뭐 복지 문제까지 다양하게 일어나는데 그런 다양한 관심에 어, 다양한 문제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이 오면 재밌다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공부 방법이 도시행정학과는 모든 과목의 발표와 토론이 겹쳐져서 다른 사람과 생각의 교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토론식의 발표식의 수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어, 중요하다. 어, 독불장군보다는 타인을 배려하면서 이런 토론식의 수업을 하는데 익숙한 사람이 오면 어, 잘 적응한다. 이런 얘기를 어, 올려놓고 있습니다. 물론 실제 도시행정학과 다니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아, 우리, 우리 과 오지 마세요, 뭐 이러는 친구도 있겠지만 객관적인 현재 어, 대한민국의 상황으로 봐서는 꽤 좋은 진로를 가지고 있다. 단 조건이 적성에 맞아서 공부가 재미있어서 잘 사 년을 마쳤을 경우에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서울시립대 도시행정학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